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천만 오빠, 3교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교시 참 시간 빨리 갑니다. 빨리 가. 벌써 1교시, 2교시, 3교시인데 3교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소통의 시간을 한번 지내도록 할게요. 목소리가 약간 탁한지 모르겠다. 좀 탁한지 모르겠는데 요즘 갑자기 또 목이 영 슬슬 갑니다. <laughs> 또 요즘 떠들어대지도 않는데 그런지 모르겠네. 하여튼 주가가 좀 시원하게 올라가 줘야 하는데, 천만 오빠도 이렇게 뭔가 텐션이 올라갈 텐데, 주가가 빠져가지고 좀 많이 침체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그 열렬한 응원 부탁드릴게요. 많이 도와주세요. 도와주는 건 딴 거 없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러면 됩니다. 지금 보면 삼성전자 주가에 대해서 다들 궁금해하죠. 또 오늘도 오를지 떨어질지 상당히 궁금해하는데, 너무 주가에 우리가 일희일비하다 보니까 정신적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런 스트레스를 여러분들 많이 받으면 안 돼요. 자꾸 받으면은 결국 내가 볼 때 병 생겨, 병 생깁니다. 모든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잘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풀었으면 좋겠고, 어제 잠시 봤는데 요즘 카카오가 장난 아니에요. 카카오. 왜 카카오 갑자기 주가가 많이 빠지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자사주 폭탄 매도가 있었던 것 같아. 어디는 또 보면 자사주를 이제 이렇게 매입을 해가지고 소각을 한다는데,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는 또 이게 자사주를 폭탄 매도를 해버리니까 주가가 막 흔들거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카카오도 한번 얘기도 할 겸 삼성도 얘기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은 기업의 그 내부자가 주식을 산다는 것은 좋은 신호입니다. 결국은 지금 기업의 내부자는 뭐냐? 경영하는 사람들이 사면은 아주 thank you지. 응? 그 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가 누구 있어? 그 피터 린치라고 있어. 우리 린치 형님, 그 피터 린치가 한 말이에요. 내부자가 주식을 사면은 아주 좋다. 근데 기업 내부 사장이 가장 그 밝은 최고 경영자 CEO의 주식 매매가 시장에 관심을 받는 이유예요. 그래서 CEO가 자기 회사 주식을 팔면은 시장은 고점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딱 팔 때는 아, 이 인간 봐라. 결국 고점에서 파네. 이제 그런 신호가 오는 거예요. 결국 주식을 사면 뭐야? 그 반대로 이제 본죠. 그 반대로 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지난해 국내 상장사 CEO는 총 1조 원어치 자사주를 매도한 것으로 나타나요. 하여튼 CEO들이 많이 팔아. 지금 보니까 많이 팔아 제친다. 그 몇몇 기업의 CEO의 그 자사주 매각이 고점 논란을 일으켜가지고 주가가 급락하기도 해요. 급락. 일각에서는 CEO를 비롯해서 임원의 주식 매매를 규제해야 한다. 규제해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지적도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면 결국은 주주들이 이제 피해를 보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금융감독원이 그 윤창현 그 국민의힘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가 있는데 지난해 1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국내 전체 상장사 CEO 중 322명이 자사주를 거래했대요. 그 이들이 사고판 그 자사주를 총합하면은 한 1조 16억 정도 되는데 그 정도를 이제 순매도를 한 거야. 순매도. 그 자사주를 100억 원 이상 팔아치운 CEO는 33명, 33명이 됩니다. 굉장히 많죠. 100억 원 이상 사들인 CEO는 구본준 LX홀딩스 회장밖에 없어. 야, 이분 대단하네 그래도. 응? 나머지는 다 판다고 정신이 없는 거야. 지금 보면. 자사주를 가장 많이 순매도한 CEO가 누구냐 했더니 김용우 더존 비즈온 대표야. 더존 비즈온. 이 사람 많이 팔았나 보네. 보니까 5월 20일에 글로벌 사모펀드 베인캐피탈에 1650억 정도를 매각을 해버립니다. 또 이 밖에 정영배 ISC 회장도 1342억을 순매도를 때려요. 그리고 김기린 전 신흥 SEC 대표도 889억. 많이도 판다. 많이도 팔아. 에? 박인규 그 위지웍 스튜디오도 공동대표도 527억, 류영준 카카오페이 대표도 469억을 자사주를 많이 매도합니다. 그냥 가감하게 파는 거야. 왜냐? 자기들이 봤을 때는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사주를 가장 많이 사들인 CEO가 아까 구본준 회장이라는데, 하지만 이는 그 LG그룹하고 LX그룹의 계열 분리를 위한 거래였다고 하네요. 이 밖에 김병규 아모텍 회장이 48억, 이동채 에코프로 회장이 40억 정도, 그리고 손성은 메가스터디 교육 대표가 37억, 강승곤 큐브엔티 대표이사가 30억 중 하여튼 자사주 순매수 상위 CEO의 이름을 올려요. 일단 그룹사별로 이제 매매 형태는 다른데, 그 삼성그룹 계열사 CEO들은 지난해 일제히 자사주를 사들여요. 우리 기남이 형이 지난해 4월 21일 날 8억 3,800만 원씩 샀어요. 만주 샀죠, 만주. 경계현 전 삼성전자 대표이사도 한 1억 9,600만 원 정도 샀고요. 그리고 최영무 전 삼성화재 사장도 한 1억 7천만 원, 그리고 전영묵 삼성생명이죠. 대표도 한 1억 5,600만 원 정도의 주식을 사서 보유하고 있다. 근데 내가 볼 때는 많이 산 건 아니에요. 자기들 연봉이 얼만데, 연봉이 막 수십억 되는 사람들이 뭐 꼴랑 1억짜리 사가지고는 많이 산 것도 아니지. 그냥 찔끔 산 거야. 맛보기로. 내가 볼 때는. 연봉에 비해서. 그 반면에 그 카카오그룹 계열사 CEO들은 대거 자사주 매도에 나섭니다. 여민수 카카오 공동대표가 지난해 10월 13일하고 12월 15일 두 차례 걸쳐가지고 자사주 4억 5천만 원치를 순매도를 합니다.
4억 5천만 원이면 그렇게 많이 판 것도 아닌데. 그리고 남궁훈 카카오게임즈 대표도 지난해 11월 9일에 이제 자사주 1억 원어치 팔고, 류영준 카카오페이 대표도 상장 직후인 지난달 10일에 469억을 매각을 합니다. 야, 많이 팔았다. 469억이면은 진짜 많이 판 겁니다. 카카오페이. 그러니까 요즘 카카오페이 주가가 조금 비실비실 되더라고요. 그래서 특정 그룹에서는 임원이 자사주를 못 팔게 하는 등 그룹사마다 분위기가 다르다는데, 카카오 그룹주는 지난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valuation 부담이 커졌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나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상 시장에서 CEO가 자사주를 매각하면은 주가가 고점이라는 신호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류영준 대표가 지난달 10일 평균 20만 4,017원의 자사주 23만 주 매각합니다. 23만 주. 그 카카오페이 그 주가는 이날까지 한 달도 채 안 돼서 24% 하락을 해버려요. 그 데브시스터즈 주가도 김종훈 대표가 지난해 11월 16일 13만 3,830원에 34만 주 매도해버리니까 한 달 만에 38%가 빠지는 거야. 쭉 빠지는 거야, 주가가. 그 윤석준 하이브 CEO도 지난해 11월 16일하고 17일 이틀에 걸쳐서 6만 주 팔아버려. 그 하이브 주가도 결국 한 달간에 한 19.57%, 한 20% 정도 빠지게 됩니다. CEO의 그 자사주 매각이 항상 악재로 작용한 것은 아닌데, 그 더존비즈온 주가는 그 김영우 대표의 그 자사주 매각 공시가 나온 그 당일에 0.48% 상승을 했다는데, 하여튼 김 대표가 자사주를 베인캐피탈에 매각하면서 우리 솔루션을 필요로 하는 기업의 경영권을 확보한 그런 베인캐피탈하고 함께 이제 소프트웨어 시장을 공략할 것이다. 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찔끔 올라요. 찔끔. 그리고 장외에서 매각했기 때문에 시장 충격은 없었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하여튼 일각에서는 그 CEO 등 임원의 자사주 거래에 제한을 둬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일각에서 그 임원의 자사주 매매가 시장이 단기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커요. 상당히. 그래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내가 볼 때는 지적을 해야 한다. 지금 미국에서는 그 증권거래위원회에서는 상장사 임원들이 그 자사주 거래 120일 전까지는 계획을 수립을 해야 돼. 이를 공개하도록 하는 방안을 제안했다는데 우리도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미국처럼 해야 돼. 안 하면은 이 보면 임원들이나 이 CEO들이 장난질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결국 뭐야? 주주들이 피해 보는 거죠. 미국처럼 해야 합니다. 미국처럼. 빨리 그런 제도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여튼 이렇게 카카오페이처럼 이렇게 막 뭔가 팔아제치면 어쩔 수 없어. 삼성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상속세 때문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홍여사가 판다고 하면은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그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상황이 그렇게 됐으니까 어느 정도 받아들일 건 받아들입시다. 그리고 잘 대응해서 뭐 좀 떨어지면은 좀 꾸주사모 해가지고 담고 꾸준하게 한번 장기 투자에 한번 전념하자고요.
하여튼 여러분들 늘 고맙고요. 한번 힘내보고요. 깐추리 형하고 같이 한번 오래오래 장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에게 성투하는 그런 날이 되도록 우리 깐추리 형이 한번 기도 빡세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